전국에 계신 노동자방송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땀 흘려 일하시는 여러분, 한 주 동안 안녕하셨습니까? 노동자 방송의 정혜림입니다. 먼저 지난주 방송에 대해 정정하겠습니다. 5월 18일 방송분 기획영상 단체 협상 요구안 해설 중 사무 일반직 직급 변경에 영업직이 포함된다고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영업직을 제외한 사무 일반직만 해당되는 사안이라고 합니다. 이로 인해 의도치 않게 조합원 여러분들께 오해를 불러일으킨 점 사과드리며 앞으로 더욱더 신중한 노동자 방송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5월 넷째 주 노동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16일 수요일 비정규직 수요 집회와 양봉수 열사 추모 집회가 함께 본관 정문 앞에서 열렸습니다. 사측의 교묘한 출입 통제와 집회 저지로 시종일관 팽팽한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쌍용자동차 범국민 추모대회가 19일 열렸습니다. 돌아가신 22분의 혼을 위로하고 함께 살자는 외침을 목이 터져라 울렸습니다. 제32회 전국노동자대회가 20일 일요일 광주에서 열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염원했던 노동자가 살기 좋은 세상, 32년이 지난 지금도 한마음 한뜻으로 외쳤습니다. 오늘의 기획영상, 지난 17일 사측 경비원에 폭행당한 김홍규 수석 부지부장의 인터뷰와 사건 전말을 상세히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5월 20일 광주 금남로에서 5.18 정신계승 제32회 전국 노동자대회가 열렸습니다. 민주노총 조합원은 물론 전국의 많은 노동자들이 광주를 찾아 망월동 열사묘역에 참배한 후 본대회에 참가했습니다. 노동자 2천여 명이 참여한 이번 대회에는 5월의 바람아 다시 세상을 깨워라라는 슬로건이 진행됐으며 대회 전 각종 바자회와 음악 공연으로 시민들의 눈과 발길을 붙잡았습니다. 5월 18일 희생자들을 위로하는 묵념으로 시작된 전국 노동자대회는 몸짓회, 노래패의 공연과 투쟁사 낭독, 그리고 참가자들이 함께 주먹밥을 나눠 먹으며 가진 것 없지만 서로서로 위안을 받았던 연대의 시대를 회상했습니다. 이어 광주 MBC 노조가 80년 5월 당시 시민을 폭도로 매도하며 역사를 외면했던 것에 대해 사죄하는 성명을 낭독하며 대회는 마무리됐습니다. 전국 노동자대회 참가자들은 불법 날치기 타임오프 원천 무효, 반민주 노동탄압 분쇄, 노조법 재개정을 포함한 노동기본권 전면 쟁취를 위한 6월 총력투쟁 결의를 다지며 행사를 마무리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19일 토요일 서울역 광장에서 쌍용자동차 해고자 복직 범국민 추모대회가 열렸습니다. 서울역 한켠에 마련된 무대에는 희생된 22명의 쌍용자동차 노동자들의 관이 놓여 있었습니다. 관에는 저마다 정리해고 철폐, 쌍용차 희생자 명예회복 등 해고 노동자와 그 가족들의 염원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서울역 집회가 끝난 후 집회 참석자들은 더 이상 죽이지 마라, 해고 노동자 복직시켜라는 내용이 적힌 커다란 걸개를 들고 시민들과 함께 대한문 앞 쌍용자동차 분향소까지 행진을 펼쳤습니다. 참가자들은 쌍용차 해고자 복직 즉각 실시, 살인진압 책임자 즉각 처벌, 회계조작 진상규명 책임자 처벌, 희생자 명예회복과 배상대책 수립, 정리해고 비정규직 철폐의 5대 사회적 요구를 즉각 수용하라고 외쳤습니다. 김정우 쌍용차 지부장은 이제는 상복을 벗고 죽지 않고 살아서 투쟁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지난달 30일 쌍용자동차 해고 노동자 중 22번째로 생을 마감한 조합원의 49제에 맞춰 개최됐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지난주 수요일 1995년 산화한 양봉수 열사 추모 집회가 본관 정문 앞에서 열렸습니다. 박현재 비정규 지회장과 박상철 금속노조 위원장, 문용문 지부장의 자유발언으로 1시간여 집회는 마무리됐습니다. 한편 이날 집회 마무리 과정에서 지난 4월 18일 합의했던 비정규 지회 임원 간부들의 출입 문제로 회사 관리자와 경비들과 가벼운 몸싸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날 집회와 회사의 합의서 위반으로 발생한 물리적인 충돌은 다음날 김홍규 수석 부지부장 폭행 사건의 도화선이 됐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잠시 후 기획 영상에서 전해드립니다.
지난 17일 울산공장 정문 앞에서는 비정규직 지회의 정문 출입을 방해하는 용역 경비들과 노동조합 임원 및 상집 간부들 간의 심각한 물리적 마찰이 있었습니다. 이 마찰로 4만 5천 조합원의 대표인 김홍규 수석 부지부장이 용역 경비에게 폭행을 당하는 사태가 발생했는데요. 4만 5천 조합원의 대표인 수석 부지부장을 폭행한 것은 곧 노동조합과 4만 5천 조합원을 폭행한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이번 주 노동자 방송에서는 과연 17일 울산공장 본관 정문 앞에서 어떤 일이 있었으며 왜 이런 물리적 충돌이 발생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박현재 지회장을 비롯해서 비정규지회 임원 상집들은 12시 20분 불법 파견 특별교섭을 위해 본관 정문에 도착하게 했습니다. 하지만 회사는 박현재 지회장을 제외한 천희봉 사무장 등 비정규지회 임원 상집 4명의 출입을 본관 지시라며 제지합니다. 정문 출입을 제지당한 비정규지회 임원 상집들은 출입을 요구하며 연좌농성을 시작하게 되었고, 회사는 용역 경비를 동원해 도로변으로 항의농성 중인 비정규지회 임원 상집들을 내던집니다. 김홍규 수석부지부장 외 상집 간부들이 정문에 도착합니다. 이어 김홍규 수석부지부장이 단협과 합의서에 의거 비정규지회 임원들에게 지부 사무실로 가자고 하며 들여보내는 순간 용역 경비들이 달려들어 비정규지회 간부들의 출입을 막으며 이를 저지하는 김홍규 수석 부지부장의 멱살을 잡아 머리에 상처를 입히는 등 폭력을 행사합니다.
용역 경비들을 이제 좀 뜯어내고 데리고 들어오려는 찰나에 그 이제 왕창 붙어버린 거죠.
그러면 왜 회사는 2012년 임금협상 단체교섭이 시작된 이 시기에 4만 5천 조합원을 대표하는 임원을 폭행하는 무리수를 두었을까요?
결국 지구 4만 5천 조합원의 힘이 지구 집행부로 4대 집행부로 모여가고 있는 이 시점에 뭔가를 이런 것들을 통해서 현장 조합원과 지구 집행부를 갈라치기 하고 정규직과 비정규직 갈라치기 해서 12년 단체 교섭 투쟁 자체를 흐트리려고 하는 게 회사의 실질적인 숨은 음모가 있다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4월 18일 비정규지회 출입에 대한 합의가 이루어진 후 성실하게 합의사항을 지키려고 노력한 비정규지회 집행부에 대한 전날의 출입통제가 원인입니다. 그리고 출입통제에 대해 항의하는 비정규지회 조합원들과 지부 간부들에게 물리력을 동반하여 과도하게 출입을 막고 지부 단체협약 사항을 위반한 회사와 폭력 경비들이 이 사태의 주범입니다. 하지만 회사는 비정규지회의 모든 책임을 전가하고 또한 폭력 사태를 빌미로 적반하장격으로 지부 간부들과 임원들을 고소 고발했습니다.
단체 교섭이 진행되는 와중에 합의서 이행을 촉구하던 지부 임원을 폭행한 것은 노동조합과 조합원에 대한 심각한 도전 행위입니다. 이것은 2012년 단체교섭 투쟁의 흐름을 바꿔보겠다는 속셈을 노골적으로 드러낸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2012년 투쟁은 지난 시기의 투쟁과 달리 불법 파견 비정규 노동자들의 정규직화를 위한 정의로운 투쟁이고 주간 연속 2교대를 통해 건강하게 노동할 권리를 쟁취하기 위함이며 우리의 노동으로 발생한 이익의 공정한 분배를 위한 투쟁인 것입니다.
조합원들이 회사의 거짓 선정과 선동에 휘둘리지 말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노동조합에 대한 정면 도전이고 노동조합을 무시하는 회사 측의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노동조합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서 자존심을 지키기 위한 투쟁으로 바라봐 주시고 노동조합 지부집행부로 힘을 모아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2012 단체 교섭이 이제 막 시작됐는데 갖은 암초를 만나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요구안이 과도하다고 트집을 잡더니 이제는 폭행까지 하고요. 또 이번 사건은 단순히 수석 부지부장 개인의 상처가 아니라 노동조합 전체에 대한 정면 도전입니다. 따라서 이번 투쟁은 노동조합의 자존심을 지키는 투쟁이 될 것입니다. 조합원 여러분, 휩쓸리지 마시고 노동조합을 중심으로 함께 극복해 나갑시다. 오늘 노동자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한 점이나 시청 소감은 현자지부 홈페이지나 페이스북을 이용해 주세요. 다음 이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